민주당에서 지금 원탑 주자는 뭐 이, 이, 이재명 대표니까 이재명 대표를 상정하고 이렇게 일 대일로 다 붙여봤을 때 가장, 가장 경쟁력 높은 사람은 누구라고 보세요?
예, 예, 음, 그건 유승민이라고 봐요.
그 유승민 의원이라고 보세요?
예, 예.
아, 그렇게 보시는군요.
음.
근데 지금 여론조사 돌려보면 김문수 장관이 일 등 하잖아요. 김문수 장관 어떻게 보세요?
뭐 저 그, 그 친구는 그 잘 아는데 학창 시절부터.
아, 잘 아세요?
아, 우리 사건에도 뭐 저 그 민주항쟁 사건 때도 저, 저, 저 자주 보고 <laughs> 이렇게 같이 예, 예, 그 학창 학, 학, 학창 시절 그랬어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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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때 또 가깝게 지내셨겠구나. 그때 학생운동 하실 때는.
그, 그 다음에 뭐, 뭐, 저, 그, 저 민주, 민중당을 뭐 하고 하다가 이제 저쪽으로 갔는데 워낙 그때도 제일 과격파였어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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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뭐, 뭘, 뭐 집, 노동운동 쪽에.
음. 예.
저는 뭐 직접 거기 참여는 안 했지만 들어보면 하나 김문수가 골치라고 너무 과격한 주장만 하던 친구였거든.
음. 아. 아.
되게 인생을 이 나이까지 이래 살아보면요.
예.
이 과격했던 사람은 되게 이게 또 선회를 해요. 이게 제가 항상 옛날부터 하던 소리가 남극하고 북극이 둘 다 춥잖아요.
예.
예?
예. 아, 그래.
예, 그, 이게 그 추운 데 살던 사람은 또 추운 데로 가요.
<laughs> 아, 이쪽 극단에 있던 사람이 또 저쪽 극단으로도 잘 간다?
되게. 또 저쪽 극단으로. 그러면, 어, 그, 그, 그래, 그래요.
아, 또 극과 극은 통하는군요.
그래서 극과 극은 통해요. 그, 아, 그랬던 사람들 많아요.
어. 하긴 그래요.
이, 보, 보, 보면 뭐, 그 학창 시절에 제일 뭐, 저기, 그야말로 공산주의자라고 했던 사람이 나중에 민정당 가고 했던 선배들 많이, 많이 봤어요.
예. 하긴 그래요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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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, 맞아요.
이 친구도 뭐 그런 중에 하나라고 봐야죠.
아, 아, 그러니까 사람에 대한 평가는 그러하고 <laughs> 그 대선, 대선 주자로서의 평가는 어떻게 하세요?
예. 예. <laughs> 예. 이제 뭐 지금 뭐 저 갑자기 뜬 게 그놈의 뭐 저 뭐 또 국무위원들한테 뭐 또 전부 일어나서 하라고 한 의원도 문제지만은 그것도 안 일어났다고 저 뜬 거 아니에요.
음. 사과? 뭐 그렇 <laughs>
그게 그게 뜰 일이냐고요. 그게 그 나원 그, 그 그거 한번 안, 다 일어날 때 안 일어났다고 하는 거 가지고 떴는데 저건 잠, 잠, 잠시고 반짝이죠.
예, 예. 아, 반짝 인기라고 보세요?
그리고 막상 그쪽이 이제 이 딱 인용이 되고 나면 탄핵이 바로 대선 국면으로 가면 경쟁력이 없다는 건 아마, 그리고 이 그때는 여론조사를 뭐 계속 돌릴 테니까 돌리면은 이제 그 점점 이렇게 이게 스멀스멀 이렇게 페이드 아웃 될 거라고 봐요.
음. 예. 그렇죠. 음.